자, 안녕하세요. 자, 지금 이제 여섯 시 한 십오 분 정도 됐는데, 자, 오늘은 회식 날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 정말 오랜만에, 아, 그간 정말 막 대구 오픈 때문에 막 정신없고 막 저 막 제품 막 입고 막 이래가지고 그간 회식을 못했어요. 해가지고 오늘 어, 회식하러 갑니다. 그렇죠. 또 카메라 켜고 가니까 오늘 준쌤 또 어떤 거 먹을지, 또 저희 팀 분위기는 어떤지 <laughs> 이런 거 이제 여러분들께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시죠. 이름이 뭐지? 모르겠다.
어딜 보고
이, 어?
어딜 봐.
나도 <laughs> 못 읽겠다. 메뉴판 보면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요.
뭔지도 모르겠.
저희는 그러면은 오늘 코스로 해서 그러면은 먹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첫 번째 요리? 첫 번째 요리가 나왔는데, 자, 보시면은, 자, 이거 야채는 별로 안 좋아해요 제가. <laughs> 그리고 이거 스프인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진짜 건다기네.
남자친구가 이걸 본 거예요.
뭘 봐?
이사님이
니 찍은 적이 없는데 내 유튜브를?
옥수, 옥수수 드실 때 그 뒤에 선미 선배님이랑 제가 잠깐 진짜 잠깐 지나갔어요.
아, 아 맞아 맞아. 나 뭐 옥수수 영상 찍은 거 있어. 배고파가지고 옥수수 먹는 거.
그거를 남자친구 봤는데 여기 나왔다고 저한테 링크를 보내준 거예요.
어, 어. 그걸 왜 보내줘? 남자친구가 내 유튜브 본다고?
아, 그래가지고.
자, 고생 많았어들. 그리고 진짜 솔직히 나도 너희들한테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다운펌이나 이런 걸 줄 수가 있다? 근데 안 주, 안 주, 니는 알지? 내가 왜 안 주는지. 그래, 안 주는 이유는 딱 하나야. 이게 솔직히 나는 그 사람 머리를 만지고 그 다음에 커트를 하고 클리퍼를 치잖아, 남자들은. 근데 너희는 딱 끝나고 다운펌 할게요 라고 이거 일, 이 초 만져서 그 두상을 파악을 못해, 아직까지는. 그래서 항상 내가 나 너한테 그러잖아. 다운펌 하기 전에 무조건 두상 만지고 하라고. 그리고 웬만하면 쉬운 사람은 시킨, 시키고. 근데 내용이 모르는 사람이 더 많아. 정말 쉬운 사람 빼다. 근데 네가 내가 알려준 거는 너도 알려주고. 근데 니도 이제
혹시 스프는 다 드신 건가요?
네.
네, 네.
이거 참치인가요?
네, 참치만 들어.
아. 자, 제가 얼마 전에 먹었을 때 이거 한번 먹, 이거 먹어봐. 이거 이건데 이거 진짜 맛있었거든요. 이거 완전 고기 같아요, 고기. 살짝 음, 찍어서.
찍어드릴까요?
근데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?
유튜브 하신대.
진짜 맛있다, 진짜. 먹어. 빨리 먹어 이제.
근데 이거
카메라 그만 찍고 먹어 빨리. 먹어. 자, 다음 거. 저 이거 완전 삼겹살 그거 그거 같이 생겼거든요. 그 뭐지? 차돌박이 같이 생겼어요. 차돌박이. 이건 고기예요?
타다키라고 참치 겉면만 익혀서 네,
응. 아, 이거 참치예요, 이것도? 우와.
이따가 드실 때 이거랑도 같이 한번 드셔보세요.
마늘, 네.
마늘이.
왜 마늘이지?
네, 구매해보시라고
아니야? 아,
닌니꾸라고 합니다.
괜히
아, 마늘이 아니에요 이게? 아.
죄송합니다.
<laughs> 군입고?
네?
군입고예요?
닌니꾸요.
아, 인입구.
마늘을 된장에 절여서 이제 가쓰오부시랑 양념을 한 거예요.
네. 아, 이게요? 우와, 먹어봐야지. 나 처음 먹어보는데 이거? 여러분 이거 인니꿀이에요, 인니꿀.
음, 먹어봐. 진짜 맛있어.
야, 맛있다. 야, 뭐야, 되게 희한해.
마늘이요?
음. 아, 근데 그, 그 생각하는 그런 마늘이 아니야.
마늘 맛은 안 납니다.
그러니까요.
식감만 마늘이고.
어, 저도 지금 깜짝 놀랐어요, 먹고.
아, 회.
이거 마늘이거든요. <laughs> 근데 인니꿀이에요. <laughs> 근데 정말 마늘인데 마늘 냄새 하나도 안 나고 되게 맛있어요.
그리고 깻잎 같은 것도 같이 드셔도 맛있어요. 사시미 밑에 깔려 있는 거.
깻잎? 아, 이거요?
사시미 밑에 깔려 있던 거 있잖아요.
네.
그거 깻잎이 아니고 이 일본 깻잎이라고 해서 시소라고 하는 건데 향이 좀 독특해요.
시소. 이거 생선이랑 싸먹나요?
생선이랑 싸 드셔도 되고 그냥 드셔도 되고요.
먹어볼래?
한 주세요.
어. <laughs>
이거 선배님 주세요?
음, 너 먹어.
오, 향 되게 좋은데?
<laughs> 먹자마자요? 너무 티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자, 이번에는 회 나왔어요. 회. 아, 회, 회, 초, 회란다. 초밥. 초밥. 이 튀김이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마지막이 아니래요. <laughs> 와, 이런 스테이크도 나왔어요. 와. 자, 이제 보면 우동 나왔습니다. 이게 마지막인 줄 알았는데 <laughs> 마지막이 아니라 또 있대요. <laughs> 우동. 와.
국물 되게 진짜 국물 되게 맛있어. 국물이 예술이야 진짜. 드디어 마지막 과일인데 이게 숙성 과일이라고 해가지고 조금 더 맛이 다르다 그러더라고요. 아, 아 그래?
딱 이걸로 드세요.
아, 아 몰랐어. <laughs>
잘 먹겠습니다.
와, 겁나 달아. 알지?
음. 아, 어디서 오늘 먹은 약간 통조림.
<laughs> 이제 저희 이렇게 해서 오늘 회식 다 먹었습니다. 와, 정말 양 진짜 많고 진짜 맛있어요, 정말로. 내일 또 전 일하고 저는 또 내일 또 민방 일을 또 가요 하기 때문에 회식은 딱 깔끔하게 일 차에서 이 차 안 갈 거지?
이제 가야죠.
쉬자. 뭐? 이 차를 어디를 가, 씨. 볼링 내기빵 하러 갈래?
어, 좋아요.
<laughs> 어?
콜.
진짜 내기빵 하러 갈래?
그냥 백도 안 주신다.
나 백 당연히 못 치지.
아니, 보통 남자 기본 백.
야, 남자 기본 백이 어디 있어.
아, 저희 치시러 갈래요?
진짜 내기빵 칠까 그러면?
무슨 얘기 하실 건데요?
현금 내기지 당연히. <laughs> 자, 여러분 그러면은 이 차 볼링 치러 가겠습니다.
현금이요? 아싸.
가자.
오, 개꿀.
자, 이제 볼링장 도착했습니다. 이길게요. 저 준쌤 겁나 열심히 치고 있어요. 저희가 에이 일 번이에요. 백이 점 치고 있습니다. 나랑 비슷해요. 한두 번 쳤다는 애들이. 아, 네, 여러분들 저 아까 오마카세 먹은 거 사십오만 원이랑 그 다음에 지금 볼링비 팔만 원 나왔거든요. 합이 <laughs> 오십삼만 원이냐? 와, 오십삼만 원 나왔습니다. 오십삼만 원. 더 열심히 벌어야 될 것 같아요. 여러분 샵에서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